이번 매물은 전남 해남군 북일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답이고 현황도 보시는 대로 논으로 이용 중입니다. 면적은 삼천팔십일 제곱미터로 구백삼십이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만 원입니다. 보시는 대로 도로는 폭 약 한 삼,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자원보호구역이라 뭐 주택은 농가주택 정도만 개발이 가능한, 그렇게 제한적인 개발이 가능합니다. 주변이 보시는 대로 농경단지라 농사용으로 쓰시면 좋을 듯 하고요. 산 아래 위치하고 저기 앞에 보이시죠? 마을입니다. 마을과 삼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복토를 하셔가지고 어, 농가주택 허가득 하셔가지고 나홀로 주택 짓기도 좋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차량으로 약 한 이, 삼 분 정도만 가시게 되면 바다와 예, 닿을 수 있, 바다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닷가와 접근성이 좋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귀어하시는 분도 좋겠죠. 자, 반대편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산 아래 위치해 있죠. 그리고 농경지로, 주변이 농경단지이긴 한데 농경단지 외곽에 위치하기 때문에 복토만 좀 하시면 농가주택 지으셔가지고 뭐 귀농귀촌, 귀어, 나홀로주택 이런 것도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탁 트인 산조망도 상당히 좋죠. 그리고 옆으로 천도 오릅니다. 저 북일면 소재지와도 차량으로 약 한 삼 분, 사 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도시지역 접근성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게 북일면의 특징은 완도나 강진도 상당히 가깝죠. 그래서 인접시군 접근성도 상당히 양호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해남 북일면에 적당한 면적의 저렴한 실수요 토지를 찾는 분이라면 유심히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남 북일면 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